집안이 번영하는 방법은 집안의 활기나 생기가 강한 물건을 두는 것입니다. 또 그 위치에 맞게 제대로 정돈을 해 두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죠. 하지만 분명 집안의 죽은 기운, 즉 사기가 강해지도록 하는 물건들이 있다는 거예요. 스스로도 모르게 아무 생각 없이 집안에 들여놓은 물건 하나가 우리 집안의 재물운이 사라지게 만들고 있다면 여러분은 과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참 많은 집안의 풍수를 봐주었는데요. 부자들의 집안의 풍수와 가난한 사람들의 집안의 풍수는 정말 확연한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별것 아니다 라고 생각하는 아주 작은 것들도요, 부잣집에서는 아주 신경을 많이 쓰는 반면에요, 가난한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은 절대 그렇지가 않으시더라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 집안에 재물운이 사라지도록 만드는 물건들, 제발 이것만은 꼭 치우셨으면 하는 물건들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집안에 생기와 활력이 살아나도록 만드는 물건들 꼭 그 기운이 잘 살아나도록 만들어 주십시오. 또한 여러분들 집안에 죽음의 기운, 즉 사기가 생기도록 만드는 물건들 꼭 치워 주십시오. 분명 여러분도 모르는 어느 순간에 작은 변화가 생길 것이고요. 이 작은 변화로 인해 여러분의 가정은 변해가실 것입니다. 왜냐고요? 이 풍수학이라는 학문은 우리의 무의식을 자극하는 학문이고요. 이 사소한 자극으로 인해 여러분의 행동은 변해갈 것이고요. 이 작은 변화들로 인해 여러분의 삶이 바뀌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가정에 절대 없었으면 하는 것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숯입니다. 숯은 절대로 이렇게 두시면 안 됩니다. 꼭 이렇게 두십시오. 혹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모르시겠거든요. 무조건 치우시거나 버리십시오. 이는 생명이 없는 것으로 분명 죽은 기운입니다. 죽은 기운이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살아있는 기운을 흡수해야 한다는 것이 모든 풍수학을 다루는 사람들의 공통된 견해이고요. 또한 모든 풍수학 서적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두 번째가 돌입니다. 물론 집안에 들여놓은 돌은 수석이겠죠. 네, 많은 분들이 수석을 수집하고 계시죠. 이 수석이 집안에 너무 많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이들은 변화하지 않는 자연입니다. 세상의 모든 자연 중에요, 변화하지 않는 자연은 죽은 기운이라고 판단을 합니다. 물론 이 돌은 자연에서 여러분 가정으로 옮겨진 것이죠.
이 수석이 생명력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어떤 변화를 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 돌에 변화를 주기가 정말 쉽지 않고요. 수석은 거의 대부분 그 모양대로 전시를 하시죠. 이 수석 한두 개 정도라면 모르겠지만요, 마치 무슨 전시를 하듯이 많은 수석들을 늘어놓으시는 것은요, 여러분들의 집안의 죽은 기운으로 가득 채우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굳이 자연을 키우시겠거든요. 차라리 분재를 키우십시오. 이는 아주 좋은 생명의 기운이고요, 살아나는 기운입니다. 세 번째가 죽은 나무 뿌리로 만든 장식들입니다. 이 나무 역시 자연이고요, 살아있는 것을 죽여서 집안으로 가지고 왔을 가능성이 아주 농후합니다. 여러분, 불교에서는 억지로 방생도 하라고 하죠. 네, 맞습니다. 세상 절대 원칙, 살아있는 것을 죽여서 좋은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물론 자연이 죽어서요, 그 뿌리가 썩어서 땅에 박힌 것을 캐서 집안으로 가지고 온 것이라면 문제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요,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장식을 하기 위해서 살아있는 나무를 밑둥을 잘라서 집안에 가지고 들어오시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또 여러분들 집안의 가구는 전부 살아있는 나무로 만든 것인데 이것은 어쩔 것이냐 라고 말씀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 이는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꼭 쓰기 위해서요, 목재를 잘라서 새로운 가구를 만드는 것은 이는 새로운 생명력의 변이로 분류를 하지만요, 그 뿌리는 그 모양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또 이를 대체할 테이블들이 너무 많죠. 네, 맞습니다. 살아있는 것을 죽이는 것은요, 우리 인간이 그 물건을 꼭 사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면요, 반드시 피하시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네 번째가 이파리가 없는 앙상한 나무입니다. 자, 사진을 한번 볼게요. 이러한 나무들은 무조건 버리십시오. 여러분도 느껴지시죠? 외로운 느낌, 죽어가는 느낌. 네, 이는 여러분 가정에 죽음의 기운을 가득 채워넣는 것입니다. 물론 꽃을 말려서요, 장식품으로 사용하는 것, 이거 역시 풍수학에서는 아주 해로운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가정에 어떠한 물건이라도요, 여러분들의 느낌에 부정적인 것이 느껴지신다면 이는 여러분들에게 분명 해로운 것입니다. 항상 잘 살아나는 느낌이 드는 나무나 화초, 생기가 넘치는 나무나 화초를 기르세요. 다섯 번째로, 가능한 옷은 절대 얻어오지 마십시오. 특히 이것이 돌아가신 분의 것이라면 무조건 버리십시오. 물론 돌아가시기 전에 얻었는데요, 이 옷을 내가 입고 다니는 그 사이에 그분이 돌아가셨다면 이것은 큰 문제가 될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얻어온 옷이라면 이는 반드시 버려야 하고 절대 안 될 일입니다. 간혹 이런 경우가 있죠. 돌아가신 분의 추억을 새기고 싶어서요. 그분의 유품을 하나 정도 얻어와서 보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의 생기가 이를 충분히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요. 이러한 작은 사기의 하나의 물건 정도, 이런 것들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 양이 많거나 특별한 의미 없이 얻어오신 것이라면 이것은 안 될 일이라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옷을 얻어오는 경우는요, 이러한 문제일 수도 있지만요, 또 가세가 기울고 쇠락해서요, 자신이 가지고 있던 비싼 옷들을 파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옷은 자신의 분신이나 마찬가지예요. 자신의 기운이 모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물론 갑자기 큰 부를 얻어서요, 자신이 과거에 가졌던 옷을 버리기 아까워서 주는 것이라면 이는 무조건 얻어와야겠죠. 좋은 기운, 성하는 기운을 가진 옷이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사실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죠. 이렇게 그 사정을 잘 아는 사람의 옷, 성공한 사람의 옷이나 번영해가는 사람의 옷이 아니라면 절대 얻어오지 마십시오. 이 외에도 집안에서 깨지거나 부서지거나 고장난 것, 또 짝을 잃은 물건들은요, 자신의 의미를 다한 것이라 풍수학에서는 여기고요, 생의 기운보다 사의 기운이 강한 물건이라고 풍수학에서는 판단을 합니다. 얼른 고치시거나 버리셔야겠죠. 하지만 이것보다 앞서 말씀드린 것들은요, 우리 집안의 재물운과 번영운을 위해서 아주 중요한 것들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세상에 어떠한 것이라도 자신의 역할이 없는 것이 없고요, 그 의미가 없는 것이 없습니다. 분명 새로운 역할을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라면요, 절대 죽은 기운을 집안에 들이는 일 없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늘 여러분 가정에 행복과 번영, 사랑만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